이번 시간에는 상대가 고목으로 귀를 차지해 왔을 때의 공략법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고목을 차지했을 때 귀를 띄어드는 방법으로는 삼삼이나 소목이 있는데요. 둘 다 승률은 비슷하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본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소목에 두는 것보다는 삼삼으로 두는 변화가 좀 더 간명한데요. 먼저 이번 시간에는 삼삼에 뛰어들었을 때의 변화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흑이 삼삼으로 뛰어들었을 때 백의 응수로는 크게 붙여가는 것과 날일자로 늦추는 걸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붙이는 것보다는 날일자로 늦추는 게 최선의 대응입니다. 백이 붙인다면 흑의 일감으로는 이렇게 젖히는 수를 떠올릴 수 있는데요. 흑이 이렇게 젖히기만 하더라도 약간 이득으로 이끌 수는 있습니다. 백이 뻗을 때 흑이 밀고 나올 수도 있고 또 이쪽으로 나올 수도 있는데요. 이쪽을 밀고 나온다면 막고 뻗을 때 뻗고 흑이 하나 꼬부려서 완전하게 안정할 때 백이 늦춰서 받아줄 수도 있고 손을 뺄 수도 있는데 흑이 반집가량 이득인 진행입니다. 그리고 백이 뻗었을 때 흑이 이쪽으로 밀지 않고 이쪽으로 나올 수도 있는데요. 이쪽으로 나온다면 백은 이쪽을 막아갈 수도 있고 이쪽을 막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쪽을 막는다면 이런 정도로 일단락이 되고 이쪽을 막는다면 하나 밀어두고 손을 돌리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는 진행도 역시 흑이 반집가량 이득입니다. 그래서 백이 이런 식으로 붙여온다면 흑이 알기 쉽게 젖히기만 해도 약간 이득으로 이끌 수 있지만 이, 이보다 좀 더 이득으로 이끄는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이렇게 끼우는 수가 좋습니다. 끼웠을 때 백이 바깥쪽으로 젖힐 수도 있고 안쪽에서 끊을 수도 있는데 바깥쪽에서 이런 식으로 막는다면 잇고 이을 때 이렇게 크게 안정하게 되면 흑이 한 집 반가량 이득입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에서 이렇게 끊어올 수도 있는데요. 끊은 다음에 이쪽을 단수 치고 이렇게 잇게 됩니다. 흑이 단수 친 다음에 막아서 백을 잡을 수 있고요. 백은 이걸 이렇게 키워 죽이면서 사석작전을 펼치겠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끄는 다음에 장문을 씌워서 이제 백넉점을 버리면서 바깥쪽에 튼튼하게 세력을 쌓겠다는 뜻이고요. 이런 식으로 선수 활용을 하고 이 정도로 벌려두게 되는데 이렇게 되더라도 흑의 실리가 크기 때문에 흑이 한 집 남짓 이득인 진행입니다. 그래서 백이 이렇게 붙여왔을 때는 흑은 이렇게 끼워가는 대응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끼워서 응수를 하면 이제 이득으로 이끌 수 있고요. 다음으로 또 상황에 따라 이렇게 껴붙이는 응수도 가능합니다. 껴붙인다면 백이 있고 흑이 넘어갈 때 백이 이쪽을 끊는 건 이렇게 잡았을 때 이 한 점이 축으로 잡히지 않기 때문에 백이 많이 손해고요. 일단 이쪽으로 끊어야 하는데 끊어오는 쪽을 잡고 이렇게 바꿔치기가 됐을 때 백의 이 돌이 비능률적인 자리에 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흑이 이쪽으로 오거나 손을 돌리게 되면 역시 흑이 한 집가량 이득입니다. 그래서 흑이 삼삼에 뛰어들었을 때 백이 이렇게 한 칸으로 붙여온다면 끼우거나 껴붙이는 대응으로 응수하게 되면 흑이 한 집 이상 이득으로 이끌 수 있기 때문에 백도 일단 손해를 줄이려면 이게 아니라 이렇게 날일자로 늦춰서 씌우는 게 최선입니다. 이런 식으로 백이 씌워왔을 때 흑은 또 일감으로 떠오르는 자리는 이렇게 한 칸으로 붙이는 건데요. 이렇게 붙이게 되면 좀 복잡하게 흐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붙인다면 백이 젖히고 흑이 여기서 이렇게 끊는 건 좋지 않습니다. 백이 뻗고 흑이 단수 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백이 계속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빠져나오게 되면 아직 흑이 귀가 확실하게 살아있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양쪽이 신경이 쓰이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둔 다음에 백이 이런 정도로 두면 흑은 이제 이쪽을 좀 가볍게 보고 또 이렇게 뻗으면서 약간 두터움을 쌓았기 때문에 그냥 손을 빼서 진행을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 전체를 나중에 백이 이렇게 붙여오더라도 그래서 가볍게 보고 두라고 하는데요. 실전 심리상 좀 쉽지 않은 선택인 것 같고요. 보통 백이 이런 식으로 둔다면 흑도 이런 정도로 살리게 되는데 백이 이제 붙여 뻗게 되면 흑이 어, 귀도 확실하게 살 수 있는 형태가 아니고 또 백이 여기 밀고 나와서 언제든지 살 수 있기 때문에 이건 흑이 좀 곤란합니다.
그래서 백이 막는다면 흑이 이렇게 끊어가는 진행은 좀 어렵기도 하고 흑이 좋지 않은 흐름으로 이제 좋지 않게 흐를 가능성이 크고요. 여기서는 일단 흑도 호구를 치게 되는데요. 이렇게 호구 쳤을 때 백이 만약 막는다면 흑이 젖혀서 오히려 약간 이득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흑이 호구 쳤을 때 백도 단수를 쳐서 반발하는 게 최선인데요. 이때 흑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백이 따고 흑도 단수를 치고 백이 당장 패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손을 돌려서 두게 되면 이 패 맛을 안고 두기 때문에 서로가 좀 복잡한, 어, 좀 어려운 진행이 되는데요. 백이 약간 더 낮게 봅니다. 그래서 흑도 이렇게 두는 것보다는 단수 쳤을 때 어, 있는 걸 조금 더 낮게 보고요. 이렇게 이어가고 백도 여기서는 이렇게 호구 치는 게 좋은 행마입니다. 흑이 뚫고 나오긴 하지만 흑도 현재 근거가 확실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서 또 흑이 이쪽으로 먼저 다가오는 게 좋고요. 이렇게 두면 백이 젖히, 어, 젖혀서 흑의 행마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입구자로 두고 이런 정도로 서로 싸우게 되는데요. 상당한 난전으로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흑 입장에서 이런 식으로 복잡하게 흐르는 걸 피해서 가장 간명하게 안정하는 방법은 날일자로 씌웠을 때는 이렇게 입구자로 붙여가는 겁니다. 먼저 붙여서 이렇게 호구를 치게 되면 아까처럼 맞고 호구 쳤을 때 단수 쳐오는 반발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백은 뻗을 수도 있고 젖힐 수도 있는데요. 실전에서는 보통 젖혀오는 수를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은데 이제 이렇게 뻗는 걸 약간 더 낮게 봅니다. 근데 승률 차이가 크지는 않으니까요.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뻗는다면 흑이 하나 밀어두고 이렇게 잠깐 뛰거나 날일자 정도로 일단락이 되는데 흑이 반집가량 이득인 진행입니다. 그리고 백이 이런 식으로 젖힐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젖혔을 때 흑이 끊어서 이렇게 단수 치고 백을 잡자고 하는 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잡자고 하는 건 백이 이쪽을 선수한 다음에 이렇게 들여다보고 이을 때 이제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흑이 좀 곤란합니다. 어, 막더라도 이제 이어가게 되면 좀 흑이 곤란하고요. 또 이렇게 찌르면 이렇게 넘어가서 역시 백이 좀 좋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흑이 그냥 이렇게 젖히는 게 최선이고요. 백이 이을 때 가만히 빠져둡니다. 이렇게 일단락을 하고 백은 손을 돌리는 게 최선인데요. 이렇게 진행이 되더라도 흑이 반집 남짓 이득인 진행입니다. 여기서 보통은 백이 이쪽을 이렇게 선수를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들여다보고 이렇게 이을 때 이렇게 나오기까지 선수를 하고 흑이 여기서 있는 것과 이렇게 빠져서 단점을 보강하는 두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빠지는 게 실리상으로는 당장은 이득이지만 백이 나중에 이런 정도로 뒀을 때 이제 흑이 받아주는 건 백이 이득인 교환이 됩니다. 그래서 흑도 보통 손을 빼고 두는데요. 나중에 백이 맞게 되면 이제 끊는 자리가 있어서 흑이 나와서 끊는 수를 노릴 수 없기 때문에 좀 손해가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혹시 이 돌이 들여다보고 끊어서 좀 사활이 문제가 됐을 때도 백이 이 자리가 선수가 된다면 근거 확보가 용이하기 때문에 이쪽 저쪽 활용을 생각했을 때 당장의 실리로 이득인 이것보다는 이렇게 확실하게 이어두는 걸 좋게 보고요. 거의 한 집 차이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진행이 되는데 흑은 이제 이을 수도 있고 또 그냥 잇지 않고 이쪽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환은 흑이 뭐 나오든 있든 좀 손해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손을 빼라고 하고요. 또 여기서 백이 붙인 다음에 젖히고 뻗지 않, 어, 들여다보지 않고 가만히 이렇게 뻗어둘 수도 있는데요. 이때 흑이 이 약점 때문에 하나를 지킨다면 이건 더 손해입니다. 백이 애초에 들여다봤을 때와 비교해서 이제 이것도 선수고 여기도 또 어, 듣기 때문에 이 끝내기도 남아있기 때문에 이건 오히려 더 손해고요. 이때는 그냥 흑이 이런 식으로 둬서 흑이 좀 더 이득으로 봅니다. 그래서 백이 이 장면에서 그냥 손을 돌리는 게 백으로서는 최선입니다. 그래서 백이 날일자로 이렇게 씌워 온다면 흑은 입구자로 붙이고 호구 치는 게 가장 간명하게 빨리 안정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흑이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두는, 둔다면 백이 여기를 두고 여기서 손을 빼라고 하는데 좀 어려운 발상인 것 같습니다. 보통 실전이라면 여기서 그냥 흑이 손을 빼고 두면 그냥 호각의 진행인데요. 그래서 실전이라면 보통은 여기는 하나 이렇게 밀어두는 걸 생각하기 쉽고요. 여기서 흑이 손을 빼더라도 백이 이쪽을 이렇게 붙여가게 되면 흑이 좀 많이 당하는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 두더라도 이제 이런 식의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손을 빼기가 좀 곤란하고요. 그래서 흑이 이쪽을 둔다면 가장 알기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이 붙이는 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는 건데요. 이제 백을 튼튼하게 해줘서 또 손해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둘 수도 있지만 여기 좀 손해이고, 또 다른 방법을 생각한다면 흑이 여기 이렇게 건너 붙인 다음에 자연스럽게 이 자리에 돌이 오게 해서 이제 보강하는 방법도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때는 백의 대응이 중요합니다. 이때 백이 이런 식으로 뻗는 건 흑이 이 자리가 일종의 맥점 자리입니다. 이런 식으로 두면 백이 나오더라도 계속 타고 나오게 되면 또 이 돌도 걸려 있기 때문에 백이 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흑이 이런 식으로 끊어온다면 백은 이쪽으로 뻗으면 안 되고 이쪽으로 뻗어야 흑의 근거를 위협할 수 있어서 이제 좋습니다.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싸워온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흑이 돌이 이쪽으로 하나 더 가야 되기 때문에 이건 백이 유리한 진행입니다. 그래서 흑이 건너붙이고 끊어온다면 이쪽으로 빠져야 한다는 걸 좀 기억을 해 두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흑이 이쪽에서 다가와서 백의 허점을 좀 노릴 수도 있는데요. 이때는 백이 이렇게 붙여가는 대응이 좋습니다. 흑이 젖힌다면 이런 정도로 해서 나오더라도 막아가면 되니까요. 흑이 좀 많이 손해가 되고, 백이 이렇게 붙여왔을 때는 흑도 최선은 이렇게 건너 붙이는 건데요. 이때 백이 그냥 물러나고 흑이 연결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 자리가 큰 자리입니다. 여기 끊어서 모양을, 단점을 보강을 하고 이런 정도로 이제 공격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더라도 백이 실리로 많이 벌었기 때문에 백이 조금 유리한 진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날일자로 뒀을 때 흑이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건 이후 진행도 좀 중요한데요. 이런 식으로 두고 그냥 손을 돌려서 이 전체를 좀 가볍게 보고 두라고 하는데 쉽지 않은 발상 같고, 이런 식으로 두더라도 여전히 이 자리가 계속해서 좀 좋은 자리가 되기 때문에 이걸 보강하기 위해서 흑이 어떤 식으로든 둬야 하는데, 이제 흑이 알기 쉽게 이렇게 도우는 게 아니라 이제 이런 식이나 이런 식으로 도운다면 백도 좀 대응을 최선으로 잘 해야 이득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흑 입장에서 최선은 이렇게 입구자로 붙인 다음에 호구 치는 게 가장 간명하게 이끄니까요. 이 순서를 좀 혼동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단수 치게 되면 좀 복잡한 변화로 이어지게 되니까요. 먼저 입구자를 하고 이런 식으로 둬서 백이 뻗거나 이런 식으로 둘 때 흑이 젖혀가고, 이은 다음에 백 입장에서도 이 교환은 약간 손해기 때문에 이제 손을 돌려야 한다는 것 정도를 좀 포인트로 기억해 두셔서 실전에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